아멘. 아, 종려주일. 아버지 이렇게 종려주일에 대해서 찾아보니까 그냥 종려는 옛날에 제가 어느 다녔던 데서는 그 잣나무를 가지고 이렇게 축사를 하고 그거를 1년 동안 집에다 걸어놓고 그랬어요. 근데 그 모르시죠? 그렇게 지금 알면 돼, 괜찮아. <laughs> 그거를 그렇게 걸어놓고 그게 어떤 성스러운 가지 같은 이런 걸 했는데, 제가 이 종려나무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종려나무는 야자가인데 이게 3m에서 7m까지 자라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근데 왜 종려나무를 들었을까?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 나오고 마라의 쓴물을 불평하고 원망했을 때 하나님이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나서 그때 종려나무를 말씀하시더라고요. 무슨 나무냐면은 12물에 우물이 있고, 진짜 그 성경으로 여행해 보니까 그 진짜 이스라엘 민족은 불평할 수 있었겠다. 하나님 은혜 하늘만 쳐다볼 수 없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완전히 뭐가 있냐면 그냥 사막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가 아니고는 살아갈 수 없는 방법. 왜 그러냐면 생각을 해봐요. 사막인데 낮에는 얼마나 뜨겁겠어요. 그냥 와 뜨겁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걸 보면은 나무 한 그루 없이 막 이렇게 산이 있는 모래사장 같은 그 사막, 그야말로 사막에 얼마나 뜨거웠을까. 밤에는 또 얼마나 추웠을까. 그곳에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에 하나님의 순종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종려나무를, 거기가 12그루 70나무가 있고 12 우물물이 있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이 얼마나 그게 어디 출애굽 15장 27절에 딱 나옵니다. 얼마나 놀라운지 그게 지금도 있더라고요. 성지순례에. 그러면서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시편 92편 12절에 보면은 종려나무를 뭘로 표현을 하냐면 의인. 의인은 어떤 사람이 의인입니까? 죄가 없는 사람. 우리가 죄 없는 사람은 없지 않겠어요? 의인은 로마서 3장 10절에도 주님은 말씀하세요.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으며. 근데 그 의인이 부를 수 있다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로 사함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은 자, 죄사함 받은 자에게 의인인데, 하나님이 의인이더라 칭한 자를 종려나무로 칭할 때, 그러니까 종려나무는 뭘 의미하냐? 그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먹이고 살리고 입히고 그 40년 동안에 신발이 해하지 아니하고 옷이 해하지 이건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자기 백성을 아무에게나 그렇게 하지는 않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 백성에게 40년 동안 어떻게 신발이 해하지 아니하며 의복이 해하지 아니하며 고기 먹고 싶다 하면 또 메추라기를 보내주시고, 우리 아버지는 정말 위대하시고, 또 왜 위대하시다 생각하냐면 제가 머리를 하던 사람이고 이렇게 예수 만나서 구원받아야 돼. 예수 믿어야 돼. 오, 저 사람 빨리 예수 영접 안 하고 가면 지옥 가는데, 이런 말만 할 줄 알았 나를 이렇게 강단에서 하나님을 마음껏 어디 가서 머리를 잘라주라고, 오, 내가 예배 드리면 머리 잘라줄게. 예배 요양원 같은 데서 머리를 잘라면 예배를 먼저 하면은 내가 해줄게요 하면서 항상 그렇게 했는데, 이렇게 지금은 마음껏 예수는 그리스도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이 은혜. 그런데 왜 예수님은 나귀를 타셨을까? 그죠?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주님이 가면은 나귀가 있을 거다. 말은 용사가 탑니다. 나귀는 겸손하고 유순하고, 말은 용맹스럽고 전쟁에 나가는 게 말이고, 나귀는, 근데 그 나귀도 큰 나귀도 아닌 가장 작은 나귀를 왜 우리 주님은 그걸 탔을 때 한번 상상을 한번 해봐요. 그 조금 망아지 같은 이렇게 조그만 거를 주님이 아마 발은 땅에 닿았을까? 내가 그 생각을 상상을 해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백성들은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다윗의 자손이요 하면서 주님을 맞이하고, 예수님은 겸손한 자세로 나귀의 길을 타신 것은 우리가 주님의 겸손함을 배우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 세상에 어떤 힘으로 이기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주님은 겸손한 나귀를 타고 입성하실 때 그 나귀를 탔지만, 지금 우리가 환경을 바라볼 때, 우리 이 나라를 바라볼 때 소망이 없습니다. 근데 어떻게 나귀 타고 사람들은 겉옷을 벗어 그 앞에 깔아들여. 이 사람들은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할 때 생각나지 않습니까? 다윗에게, 다윗이 그 아들 역대상 29장에도 보면 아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부와 귀가 명예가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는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는 그 우리가 이렇게 선지서를 보고 어디를 봐도 다윗처럼 자기 자녀를 확실하게 믿음에 서게 했던 것이 없어서 나는 이 부분이 너무 부럽더라고요. 사무엘도 그렇습니다. 사무엘이 연수가 다 했을 때 그 자녀를 세울 때 왜 신정 정치에서 이 왕정 정치로 넘어갔냐면 그 사무엘의 자녀들이 그 아버지 사무엘 같지 않아서 백성들이 거부하면서 우리에게도 왕을 주소서, 왕을 달라고 한 이것은 단순한 왕을 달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통치에서 사람의 통치로 넘어가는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자녀를 정말 최고의 최고의 소망은 자녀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하나님으로 소망 삼는 자, 어떠한 사정과 형편에 처해도 하나님 주실 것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자, 이런 자녀가 우리 모두 우리 주의 종의 자녀들이, 저는 기도할 때 그 말을 해요. 하나님, 주의 종의 자녀들이 정말 온전히 바르게 너희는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라고 했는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 도우소서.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세습이다 이런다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우리 동네에 베델교회가 있어요. 목사님이 얼마 전에 소천하셨는데 그 둘째 아들이 그 교회를 이어받았고 큰아들은 다른 나라에서 목회를 한다는데 제가 그 말을 들을 때 와, 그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할 말이 있겠다. 많은 성도도 그렇지만 일단은 내 관계 전도 중심에서부터 이루어져야 되고 내 자녀가 돼야 되는데 얼마나 세습이다 간습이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제사장의 자녀도 제사장이 그대로 이어야 하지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이렇게 안 됐을 때 엘리 제사장도 그렇지 않습니까? 바로 섰었으면 왜 사무엘을 일으키셨겠습니까? 사무엘은 제사장 계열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으키는 것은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봤을 때 이렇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근데 겸손하게 나귀를 타고 오신 주님을 다윗의 자손이요 이렇게 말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이렇게 말했을 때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주시는 주님, 주님의 약속을 믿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 자손들을 어떻게 믿었냐면 하나님 그 다윗이 그랬을 때 다윗이 죽고 솔로몬이 왕이 됐을 때 주님께 기도하며 꿈에 첫 번째를 드리고 났을 때 나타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할 때 다윗이 아니 솔로몬이 우리 아버지를 지키시고 왕으로 삼고 나는 어린 자입니다. 이렇게 말할 때 그러니까 하나님 법 안에는 무조건 주는 게 아니고 두 길이 항상 있어요. 잠언에도 보면 악인과 의인 중간은 없습니다. 연옥은 없다는 거죠. 중간은 없이 하나님 믿으면 의인이 되는 것이고 죄사함 받고 하나님 나라 입성할 것이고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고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건데 다윗의 아버지 우리 아버지를 이렇게 이렇게 긍휼을 베푸셔서 왕이 되게 하셨던 하나님, 지금 나에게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의 열왕기상 9장 5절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그 말을 각인을 시킵니다. 뭐라뇨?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얼마나 나중에는 멸망하고 잘못하고 했으되 아버지 하나님은 언약은 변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절대로 어떠한 잘못이 있다고 우리는 어떻습니까? 조금 서운하면 줬던 것도 뺏고 싶은 마음 어떤 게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세운 언약은 변하지 않는 반석 같은 이 말씀은 그래서 그 왕위를 끊어지지 않으리라는 것이, 근데 그 왕위를 바라본 예수님이 그 할 때도 있잖아. 세베대의 엄마가 와서 우리 아들 둘이 있는데 주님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우리는 세상 것에 세상 명예와 이런 욕심을 바라보지만 지금 예수님의 왕은 끊어지지 아니라는 거. 메시아, 우리를 위해 죽으실 주님, 영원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질 수 있는 왕으로 태어나는 순간입니다. 그 주님을 믿었기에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면서 이들이 부르짖고 말할 수 있었던 이 겸손한 마음, 예수님의 마음이고 정말 알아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요. 지금 아무리 전해도 안 돌아오는 사람은 안 돌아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예수님에게 용기를 배웁니다. 이것은 너희에게 바랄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나님은 어떠한 예수님은 지금 그 나귀 타고 할 때 아이고 좀 창피하지 않았을까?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냥 왕위로 오신다고 어떻게 그렇게 반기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저들을 저렇게 소리 지르는데 바리새인은 잠잠하게 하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이들을 잠잠하게 하면 돌들이 소리 지를 것이다. 나는 이 말이 너무 좋아. 하나님, 내가 지금 이거 안 지르면 하나님은 돌에게라도 명령하셔서 소리 지르게. 예수는 구원자다. 예수 믿어야 천국, 믿지 않으면 지옥, 영원한 형벌. 아마 하나님은 돌들에게도 그러는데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게 하는 게 있더라고요. 나귀에게, 발람에게 이스라엘 민족이 오니까 너무 무섭고 두려워서 발람에게 가서 이스라엘 민족을 저주하라고 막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은 꿈에 나타나서 따라가라고 합니다. 근데 가는데 이 말을 안 들어. 그때 때리니까 하나님의 그 뜻이 보이면서 하나님은 나귀를 들어서도 왜 나를 때리냐고 말하는 거 볼 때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그릇된 길을 할 때는 그 어떤 애기를 통해서 어떤 사람을 통해서 툭 뱉는 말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다는 걸 우리는 눈을 뜨고 영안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것을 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순종을 배우는 겁니다. 순종은 얼만큼 순종할 때, 제가 이제 그 2.7 시리즈나 제자훈련 받을 때 순종은 즉시 온전히 기쁘게, 그러니까 <laughs> 그냥 순종, 네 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어. 그 요한복음에도 그죠? 내 아버지를 장사하고 오게 하소서 이렇게 말하니까 주님 뭐라 그래? 죽은 자는 죽은 자에게 맡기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함과 같이 이 모든 것은 즉시 온전히. 근데 예수님이 순종은 하지만 26장 마태복음 26장 37절에 뭐라고 39절에 주님도 성정을 입고 육체를 입었기 때문에 안타까웠고 불안한 마음이 나와 있어요. 뭐라고 그러냐면 아버지요, 만일 할만하시기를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라고 주님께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아버지께 간구해요. 그러면서 내 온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온대로 해게 해달라고 하면서 이때 예수님의 마음은 순종하는 마음과 온유한 마음이라는 겁니다. 온유함은 내 뜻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온유함이 뭐라고 생각하셨어요? 저는 별로 그렇게 깊게 생각하지 않고 아, 좋은 마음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그러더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온유함이란 오른뺨을 때리면 예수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엠밤도 내밀어라고. 이게 온유한 마음, 따지지 않는 마음, 긍휼한 마음. 예수님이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으로 사랑하라는 마음. 그러니까 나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 아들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거라고 한 것 같이, 나는 없는데 죽었는데, 죽은 자가 말이 있겠습니까? 옷도 못 입혀요. 뭐 이렇게 있어서. 그러는데 죽지 않았을 때, 제가 얼마 전에 이 온유한 마음을 할 때 우리가 매일 그 기도를 예배를 드리잖아요. 근데 막 이렇게 말 저렇게 말 하면서 내가 너무 낙심에 처했어요. 근데 그날 저녁에 이제 어떤 생각을 했냐면, 하나님, 또 그 요나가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고 분명히 말씀했는데 딱 갔더니 어디 가는 배가 있어요? 욥바로 내려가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럴 때 이런 말을 한다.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맞아, 이것이 하나님 뜻이야. 이러면서 나아갔을 때 풍랑을 만나고 이러한 거를 그릇된 길을 하나님이 알게 하시듯이, 그래도 하나님을 쓰시고자 하는 사람은 어떻게든 쓰신다는 거, 즉시 기쁘게 온전히 했을 때 하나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때 또 다행히 내가 이 말씀이 요나서가 딱 생각나는 게 뭐였냐면, 지난달에 19일 날 어디 저기 엘기도원까지 가서 수요일 날 예배가 딱 들어있어요. 그래서 막 화가 나니까, 아, 가서 아침 11시 예배는 빼먹고 공원에만 가야 되겠다. 그리고 또 26일에는 또 뭐가 있었냐면, 어디 그 흰돌산 기도원에 내가 화요일까지만 있다 오기로 했는데 그날도 조금 더 있다 올까? 뭔가 그 막 혼자 핑계를 찾았어요. 그리고 저녁 내 집을 지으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막 이 분노가. 근데 그때 나중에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누가 제일 좋아하겠어요? 안 드리면. 지금 3년 넘게 드렸던 예배를 잠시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또 그때 마치 19, 26을 갈 곳이 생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야, 하나님, 내가 그때 그러니까 이거는 안 드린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가야 된다는 핑계거리가 딱 생겼어요. 근데 아침에 결론은 제가 내렸습니다. 새벽 잠을 못 자고 막 하다가, 하나님, 내가 이거 드리는 거 사람을 누구 때문에 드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찬양을 드릴 때도 하나님 정말 이거 찬양이 너무 감사해요.
이 찬양 받으세요. 오, 이 찬양 듣는 자에게 은혜가 치유의 역사가 이렇게 하면서 말로는 이렇게 해놓고도 어떠한 문제가 오니까 이게 넘어집니다. 막 괴로웠고 그러다가 하나님, 내가 안 하면 누가 제일 좋아하겠어요? 사탄이지. 안 되지. 예수 이름으로 나가리라 하면서 전화해서 못 간다고 수요일은 안 됩니다 하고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은 그때 일하고 계셔. 생각하니까 눈물 날라고 일하고 계시더라고요. 어떤 우리 교인도 아니에요. 어떤 권사님이 카톡에 왔어요. 오, 오늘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요. 그러면서 내가 안 하려고 했던 그날 19, 26 공원에 가는 간식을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다 그렇게만 했으면 목사님, 우리는 목사님 이렇게 저희는 말씀보다 목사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봐요. 그러면서 했는데 하나님이 이 사람을 나귀를 통해서 하나님의 경고를 보게 하시고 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이루하시는구나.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그러면서 제자훈련 받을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뭐냐면 리더는, 책임자는 숲을 봐야 된다. 숲속에 가면은 반듯한 나무도 있어요. 멀리서 보면 어떻습니까? 웅장하고 푸르고 다 쭉쭉 빵빵 뻗어있는 나무 같지만 가까이 가면 이렇게 생긴 나무도 있고 이렇게 있는 나무가 하나로 어우러졌을 때 하나의 숲을 이룬 것 같지 항상 그렇게 했는데 막 하나님 잘못했다고 이렇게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잠시 낙심하고 했던 것 아버지 용서하소서 내 믿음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막 이렇게 사람을 보니까 그랬는데 얼마나 감사하고 공원에 갔더니 또 그 공원에서 아주 좀 강한 분이 목사님 우리 네 사람은 엄청 강한데 목사님이 승리했어. 예배를 중심 삼고 오, 토요일이면 목사님 미리 기다리고 그 수요일날 나온 날은 목욕 재배까지 하고 하나님 아닌 섬겼던 그 정성이 그대로 나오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이루하시면서 이사야 41장 10절에 그러죠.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 말이 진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종려나무도 하나님은 말씀하시더라고요. 상한 갈 때도 꺾지 아니시며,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고 흔들릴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또 이루으신 거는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하시면서 하나님은 상한 갈 때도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시며 또 새 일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계시록에서도 종려나무가 나오더라고요. 승리한 자에게 14만 4천 명은 계시록에 보면 7장에 보면 14만 4천 명은 이스라엘의 민족 12지파의 민족의 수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만 가냐? 거기 성경에도 보면 셀 수 없는 백성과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니까 절대 14만 4천만 가는 건 아니고 주 예수를 믿는 자. 지금 이제 며칠 있으면 나는 그 성체가 불이 꺼지면 예수님이 떠난 것 같이 했는데 우리 주 예수는 우리 심령에 좌정하시고 우리의 삶을 다스립니다. 종려나무는 나무애가 상징이 아닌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며 또 하나님께서 친히 이끌어가는 백성이라는 것을 이 종려나무, 종려주일을 생각하면서 생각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인도하시며 우리를 지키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 다 정말 이 종려나무 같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각 지교회에서도 저나 새해에는 이 금년에는 정말 준비된 영혼들 붙이시고 하나님이 보낸 것은 한 영혼이더라고요. 한 영혼. 저희 새벽기도도 또 회복이 됐잖아요. 또 누구가 오면서 그리고는 이제는 누가 있든 없든 하나님께 우리가 먼저 드려지자. 우리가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이 원하고 받으시기를 원하신 것은 나의 제사라는 거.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로마서 12장에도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를 드려져서 이 에벤에셀 이 제목처럼 지금까지 이 어려운 중에도 함께 하셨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아프지. 근데 예레미야 28장에도 그럽니다. 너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라. 너희는 내게 와서 기도하면, 아버지께서는 기도하며 모든 환경을 열어줘요. 저는 이 성경 구절을 진짜 좋아해요. 무슨 일이 일어날 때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라고 말씀하신다는 이 놀라운 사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는 그냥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기도라는 말 뜻에는 하나님은 절대적인 나의 하나님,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는 이 믿음 아래 세워지는 기도가 하나님이 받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